반갑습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 오늘 영상 찍는 날은요, 2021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저 오늘 다 퇴근하고요, 제네시스 G90이 나왔다고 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네시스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제가 자칭. 저도 G80을 지금 1년 8개월 이상 탔고요. 저희 어머니도 이제 GV70을 제가 사드렸는데 한 8개월 가까이 타셨어요. 잘 타고 계시고요. 제네시스에 대해서 정말 연구를 많이 했고 많이 탔고 제네시스 영상도 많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로 떡상한 유튜버입니다. 제네시스 G90 어떤 옵션이 있는지, 얼마인지, 어떻게 하면 가성비가 있는지, 그리고 색상은 어떤 색상을 하면 좋을지. 전 자동차 판금도색, 도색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색깔이 차 색깔이 잘 맞을지, 이번에 G90은 어떤 색깔로 할지가 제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컨텐츠고요. G90에도 지금 살펴봤는데 새로 추가된 기능은 몇 개 있습니다. 뭐 에어 서스펜션이든 뭐 easy closing system이든 몇 개 봤는데요. 조금 연구를 해봤어요. 그리고 말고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Driving Assistant, Signature Selection Design 다 똑같아요. 빌트인 캠 이런 것들 제가 다 해봤으니까 어떻게 좋은지, 가성비로 뽑는 거, 사실 G90 사시는 분들이 무슨 가성비로 뽑겠냐마는 그래도 어떤 기능은 정말 좋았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합시다. 제네시스의 아들로서 G90을 제가 컨텐츠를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견적 뽑기에 들어갑니다. 시작합시다. G90에 들어가면요, 흰색이 딱 나옵니다. 처음에 세단이 나오고요, 롱 휠베이스가 나옵니다. 롱 휠베이스는 시작가가 1억 6,700입니다. 국뽕도 씁니다. 진짜 대한민국의 현대차가 시작가가 1억 6,700이라고요. 대단합니다. 사실 롱 휠베이스는 그냥 풀옵 해야죠. 이거는 회장님들을 위한 차니까 요건 나중에 짧게 지나가 보고요. 어느 정도 가성비 있고 정말 넣어야 될 옵션들 위주로 설명을 해보고요. 자동차 색상 위주로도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세단으로 가겠습니다. 세단의 시작가가 9,100입니다. G80은 풀옵션에도 9,100이 아마 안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8,000 몇백인데요. G90은 G80보다 한 단계 위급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한 두 단계 위급으로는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GV90이 2023년도쯤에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그거는 시작가가 1억 넘지 않겠나 싶습니다. 대단합니다. 제네시스. <laughs> 9,100만원 시작하고요. 엔진 타입은 하나입니다. 3.5. 2륜구동이 있고 4륜구동이 있어요. 후륜에 동력을 집중시켜 기본 추진력을 얻는 후륜구동 시스템인데요. 보통 후륜구동입니다. 고급 세단은. 하지만 4륜구동으로 가면 여기 눈길이나 빗길처럼 미끄럽고 불안정한 노면에서 주행 상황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전후 구동력을 능동적으로 배분하여 제어합니다. 이게 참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뭐 무조건 사륜구동이라서 사륜구동을 쓸 때뿐만 아니라 빗길, 눈길 이런 데도 안전하게끔 자기가 바퀴 4개를 자동으로 조향을 해서 맞춘다는 거예요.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 안전한 거니까 사실 넣는 걸 추천하긴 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륜구동을 넣으라고 합니다. 주행 상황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능동적으로 배분하여 조향하니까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도 안전하게끔 해주니까요. 하지만 부산에서 보통 시내 주행, 저 같은 사람한테는 진짜 사륜구동이 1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이 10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합니다. 와도 10년에 한번 쌓일까 말까 한다고요. 그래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산 분이시라면 고속주행을 안 하신다면 이륜구동을 추천하고요. 그래도 G90인데 사륜구동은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G90 타면서 무슨 가성비를 뽑습니까? 그래도 사륜구동 정도 넣읍시다. 스탠다드 시트는 5인승이고요. 이거는 first class VIP 시트라고 해서 350만원 4인으로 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1, 이게 자동으로 추가되는데 이게 보통 한 100만원 정도, 150만원 이상 추가되는 거니까 요거는 리무진이 아닌 이상 뭐 보통 뒷자리에 타실 분들이 아니잖아요. 이건 뒷자리를 위한 공간이니까 요거는 과감하게 빼겠습니다. 5인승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색깔인데요. 색깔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하겠습니다. 할 얘기가 많습니다. 왜 많겠습니까? 제가 색상하는 전문가인데요. 새로운 페인트들도 몇 개 나왔어요. 제일 특이했던 게 색상 이름이 한라산 그린입니다. 아, 제네시스가 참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이름을 쓴 거. 네, 요거 자세한 설명은 제일 후반에 한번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떤 색깔이 잘 맞고 어떤 색깔은 색깔이 잘 안 맞고 도색을 했을 때 어떤 색깔은 도색을 돈이 많이 들고 어떤 색깔은 관리하기가 쉽고 좋고 다 설명드립니다. 제 차는 우유니 화이트라서 우유니 화이트로 갑니다. 기본 휠이 나오는데 19인치 휠이 기본입니다. G80은 18, 19, 20인치로 가는데 G90은 19인치로 시작을 합니다. 19인치만 돼도 충분히 크기가 좋아요. 20인치까지는 저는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기에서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한민국 차 중에 거의 뭐 최초로, 거의 최초. 뭐 옛날에 체어맨 W가 뭐 에어 서스펜션 있었지만 정말 문제가 많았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나가면 부품도 비싸고 잘 고장도 많이 나고 해서 고생을 많이 한 차가 체어맨입니다. 현대에서 에어 서스펜션을 넣었는데요. 이번에 처음 넣는 거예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문제가 초반에는 좀 많이 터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네시스는 5년 10만 보증이 되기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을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가 있더라도 5년 동안 보증이 되니까요. 당연히 5년 뒤에는 문제가 생길 거예요. 아마 에어 서스펜션 하나 고장나면 하나에 100만원, 200만원씩 수리비가 나올 겁니다. 수입차처럼. 제네시스 G80급 에어 서스펜션 없는 것들 하체, 뭐 쇼바부터 해서 한쪽 전체로 교환해도 아마 부품값이 100만원 넘지 않을 건데요. 에어 서스펜션 그 부품 하나만 100만원 이상 넘어가고 수리비용은 200만원 훌쩍 넘어갈 겁니다. 수입차처럼 부품값이 나올 거지만 G90이라면 에어 서스펜션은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19인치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350만원 추가된 걸 넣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있어요. 능동형 후륜 조향을 넣으면 150만 원이 더 추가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 이번에 벤츠 S클래스에서 엄청나게 홍보를 많이 했던데, 보통 저희가 조향을 하면 앞 타이어만 이렇게 조향을 보통 조금 이렇게 많이 합니다. 뒷타이어는 정말 뭐 거의 안 움직여요. 1도, 2도 움직이는 게 거의 안 움직이는 게 많은데, 이번에 뭐 신형 S클래스에는 옵션을 엄청나게 많이 넣어야 되지만 뒷바퀴도 엄청나게 많이 이동을 해서 유턴할 때나 주차할 때 되게 편리하다라는 기능으로 많이 홍보를 했는데요. 제네시스도 이번에 이걸 넣은 겁니다. 이게 능동형 후륜 조향이란데요. 이거는 사실 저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150만 원이나 더 주고 넣을 옵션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뭐 유턴할 때 조금 뭐 한번 대꾸 받고 더 하면 되죠. 뭐 대꾸 받고 <laughs> 한번 더 하면 되고 하는 건데 굳이 저는 넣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풀옵션 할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는 350만 원 정도 에어 서스펜션 넣는 거는 추천합니다. 여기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제네시스는 GV70, GV80, G80 때도 얘기를 했지만 내장 디자인은 무조건 시그니처 셀렉션 디자인을 넣어야 합니다. 스탠다드만 해도 당연히 고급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급 세단은 실내에 탔을 때 정말 이 고급스러운 가죽과 이 스웨이드 재질이나 천연 나파 가죽 이런 걸로 압도를 해야 됩니다. 벤츠 S클래스를 이기려면 이 정도는 기본해야 됩니다. 참 얘들이 제네시스가 좀 양아치 같은 게요. G80 할 때는 시그니처 셀렉션 1, 그 다음에 2 이렇게 해서 150만원, 300만원 이렇게 선택지를 줬는데 300만원 추가했는데 이거는 기본 그냥 바로 550만원 하나만 추가합니다. 진짜 비싸졌어요. 550만원이라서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실내는 매일 보는 거잖아요. 진짜 매일 보면서 이 고급진 감을 느끼면서 아, 내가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 조선의 S클래스를 타고 있구나 느끼려면 무조건 시그니처 셀렉션 디자인 2는 넣어야 됩니다. 셀렉션을 넣어야 됩니다. 550만원. 봉대표의 토크타임. 아, 오늘도 열심히 이렇게 일한다고 페인트가 막 일하는 사장입니다. 이 영상은 12월 31일 날 금요일 날 보시게 될 텐데요. 2021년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뭐 봉 대표답게 토크타임이니까 또 반성의 시간 한번 가져보고 있습니다. 내년을 준비하고, 제가 아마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 아마 작심삼일 얘기하면서 이번에 올해 목표를 세워봐라 해가지고 저는 기억이 나는 게 뭐 말을 이쁘게 하자 했습니다. 사실 매년 매해 그 남들 금연을 선언하는 것처럼 제가 말을 이쁘게 잘 못합니다. 유튜브에 보시는 분들이나 고객님들은 저를 보면 다들 뭐 댓글에 친절하다, 열정이 넘치고 힘이 넘치고 좋은 얘기가 다분합니다. 특히나 또 50, 60대 어머니들 오시면은 뭐 그렇게 막 사람 좋다고 막 칭찬을 그렇게 해주십니다. 진짜 자기 아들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위 삼았으면 얘기는 안 하더라고. <laughs> 일단 그랬지만 아무튼 저는 지금 반성을 해보면요, 작년에 분명히 제가 말을 이쁘게 하자고 했는데 올해도 역시나 못 지켰습니다. 생각은 진짜 계속해요. 계속 하는데 이게 워낙 제가 일에 많이 바쁘게 치여 삽니다. 지금도 일 마치고 직원들 보내고 유튜브 촬영, 차 정리 이렇게 일도 해야 되고 집에 가서 블로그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너무 많아요. 인스타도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가까운 사람들한테 제가 말을 이쁘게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와이프한테는 이제 좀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말이 툭툭 내뱉는 거 그런 거 때문에 와이프가 상처받기도 하고, 친한 친구들은 제가 이제 좀 잘 되라는 의미로 제가 잔소리를 조금 많이 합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이게 안 하면 되는데 꼭 잔소리 나와요. 친구들 좀 열심히 안 사는 친구들, 재테크 안 하고 그냥 좀 돈 허투루 쓰는 친구들을 술 먹다 보면 막 잔소리를 해. 근데 말도 이쁘게 하면 되는데 또 이쁘게도 안 해 또. 근데 무엇이라고. 그래서 제가 갈수록 이제 사람들을 조금 안 만나고 있습니다. 막 상처를 주는 것 같은 거예요. 뭐 사람 안 만나고 지낼 수는 없잖아요. 친구 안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2021년 목표가 말을 이쁘게 하자 했는데 저는 실패했습니다. 네, 실패했고 2022년도의 목표도 가까운 사람들한테 말을 이쁘게 하자입니다. 상처 주지 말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나 제 고객들한테는 그렇게 친절합니다. 진짜 제가 90도 인사하고요. <laughs> 친절하게 하는데 가까운 사람한테 그렇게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2021년 수고하셨고 2021년도 초에 세웠던 그 계획을 이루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년에 계획도 꼭 세우셔가지고 작심삼일 하지 말고요. 꼭 이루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2022년 12월에도 또 이런 영상을 반성의 시간을 가질지 성공했다고 할지 조금 나아졌다고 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2021년 수고하셨고 2022년 더 수고하시고 조금 일하고 되게 많이 버는 대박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